안녕하십니까, 진도포커스입니다. 삼육오 꽃피는 진도. 도대체 이 삼육오 꽃피는 진도가 무엇일까요? 이렇게 도로변에 꽃을 심는 것, 여기는 잡초인지 꽃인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일 모습이고요. 여기는 의신면 왕곡에 넘어가는 곳, 사천리 저수지 인근 공원입니다. 여기는 송군 가는 연주리 인근 소공원이고요. 여기는 영산교 다리 양옆에 난간에 이렇게 화분을 설치한 모습입니다. 칠월 팔일 날 또 꽃이 전부 다 어디 갔어요. 왕곡에 염수 분사 구간, 여기에도 이렇게 꽃을 식재하고 있습니다. 지금 굉장히 위험하게 도로를 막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 작업자나 운전자나 모두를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여기는 전남병원 앞에 있는 하천 주변 난간, 이 가드레일, 방어 울타리, 이곳에 이렇게 화분을 설치한 모습입니다. 여기는 조금리 인근 도로, 여기도 지금 가드레일 이렇게 화분을 설치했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면 물주기 굉장히 힘들고 물을 안 주면 다 말라 죽습니다. 여기는 진도 터널 인근 중앙 분리대 쪽에 있는 이 소나무 밑에 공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잘 아시다시피 녹진 진도대교 인근 고가 도로 옆에 있는 여기에도 이렇게 꽃을 식재해 놓았습니다. 여기는 진도읍 터미널 사거리 교차로 인근에 있는 이 땅에다가 지금 이렇게 꽃을 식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예산이죠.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예산이에요. 예산이 얼마나 들었을까? 꽃 피는 진도 만들기, 꽃 화분 인건비 등 집행 현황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오월까지 내역입니다. 제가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받은 내역 그대로 공개합니다. 먼저 구분은 종자, 그리고 포트묘, 인건비 이렇게 구분해서 공개를 했고요. 구입 품목, 구입업체, 단위, 수량, 구입 금액 이렇게 나뉘어 있습니다. 뭐 몇 개만 살펴보시죠. 많은 것으로 보겠습니다. 여기 유채 노랑 종자 삼백 킬로그램 천만, 십만, 백만, 사백오십만 원 되겠습니다. 그리고 포트묘 제일 많은 금액이 여기 수선화 원추리 조달청 나라장터 사만 오천 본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칠백이십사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. 그리고 화분, 거리 화분이 조달청 나라장터를 통해서 구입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. 천이백 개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사천팔백만 원. 그리고 인건비 칠 개 읍면 재배정을 했는데 칠 개 읍면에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칠천만 원. 일 개 읍면당 천만 원씩 되겠네요. 천만 원씩을 배정을 했고, 그리고 인건비 자체 양묘 관리원 운영이라고 해서 꽃씨 파종 및 식재 다섯 명 오천백만 원 되겠습니다. 일 인당 약 천만 원꼴이죠. 자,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오월까지 집행된 예산이 이억 팔천구백팔십만 오천 원입니다. 약 삼억 가까이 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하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십이 개월이고 오 개월을 더하면 십칠 개월 되죠. 십칠 개월 동안 이억 팔천구백팔십만 오천 원을 집행을 했다는 것입니다. 도대체 이 사계절 삼육오 꽃피는 진도 이거 해야 됩니까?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사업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삼육오 꽃피는 진도 만들기, 꽃, 화분, 인건비 등 집행 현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